안녕하십니까, 호호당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 국운의 지나간 육십 년의 여름까지 했죠. 이번에는 가을 편입니다. 구십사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십오 년이 국운의 가을이죠. 언제나 그죠. 이 계절 중에서요, 요 중간 자리, 여기가 이렇게 그 계절의 가장 특징이 나타나는 때인데요. 천구백팔십칠 년, 뭐 아직도 민주화, 그 다음 우리의 산업화, 경제발전, 상징적인 해죠. 그리고 팔십팔 년에 올림픽을 했죠. 대단한 때였죠. 전 국민이 여전히 의욕에 넘쳤고, 여전히 욕망에 넘쳤고, 가난했고, 열심이었죠. 이때부터 이제 부가 생기면서요, 서로 이제 치열한 경쟁이 시작됐죠. 정말 부자가 되기 위한 레이스, 정말 무한 질주 레이스. 옛날에 유재석이 했던 그 무한도전이라는 거 있죠, 그죠? 무한도전. 정말 예능 프로의 한 전설이죠. 이 갖다 사실은 이때 우리 전 국민이 하고 있었습니다. 이 여름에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구십사 년까지 이 여름 기간 동안에 기업들은 마구 팽창했고요. 그래서 문어발식 확장을 했어요. 뭐 기업들이 그냥 전문 사업만 하는 게 아니고 다 하는 거예요. 그게 가능한 이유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별 기술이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다른 회사에서 사람 빼와서 뭐 한 자리 올려주고, 뭐 차장이면 부장, 뭐 연봉, 뭐 그때 연봉이 아니고 월급이죠. 조금 직급 올려주고 그냥 사업 시작하면은 그냥 그 바람에 과자 만들던 해태도 전자를 하고요. 뭐 쌍방울도 원래 네이 만들던 회사인데 쌍방울도 뭐 확장해서 뭐 전자도 하고 또 리조트도 하고요. 하여튼 뭐 또 기업들 그 오너들 입장에서 보면 자식들이 있잖아요. 자식들한테 하나씩 떼주느라고 또 무한 확장을 했죠. 그 대표적인 그룹이 한보 그룹이죠.
바로 그 은마, 그 당시 은마 아파트는 그 땅이요, 강남 땅이요. 원래 비가 오면 다 침수되는 지역이거든요. 작년 여름에 비 왔을 때 서울 강남이 왕창 침수가 됐잖아요. 사실은 강남 전체가 다 언덕을 빼면 다 침수 지역입니다. 정부에서 발표를 안 해요. 그래서 차수벽 이제 설치하게 됐죠. 그죠? 싼 땅을 사서 엄청나게 큰 아파트를 지어서 판 것이 은마 아파트입니다. 한보그룹이 그냥 떼돈을 벌었죠. 아파트 시대가. 은마 아파트는 우리나라 강남 아파트 개발의 한 상징적인 그 일입니다. 압구정동의 현대아파트. 그리고 나서 그게 성공하니까 대치동의 은마 아파트, 복도식 아파트죠. 이렇게. 지금 참 건물이 참 골치 아프죠. 그죠? 뭐 재개발 괜히 많이 하는. 이때는요, 전부가 다 돈 벌기 위해서 미쳐 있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가을이 시작됐죠. 그러다가 재벌들이 막 확장하다가 예, 달러가 부족하지가 않아요. 달러 부족 현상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이 금융권에서 흔히 그 당시 단자사라고, 단자사라는 게 원래 명동에 있던 사채업자들입니다. 이 친구들이 제이 금융권의 이제 단, 단기금융회사죠. 단기 자금을 융통한 회사인데, 이 친구들도 너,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갑자기 달러를 만지기 시작해요. 달러가 많이 들어오니까요. 그래서 기업들도 달러를 땡겨다 이젠 달러도 빌려줄 수 있, 빌려올 수 있었어요. 뭐 한국 괜찮으니까. 그러다가 한 방에 나간 사건이 구십칠 년에 바로 외환위기죠. 저는 외환위기가요, 한국 근대사에서 엄청난 사건이었다 보지만, 저는 장기적으로 볼 때 외환위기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 발전에 있어서 저는 긍정적인 역할도 많이 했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은 옥석 가리기를 한 거거든요. 해태, 진로가 전자를 했어요. 진로 소주 만드는 회사죠. 근데 비전문성 기업들이 대거 뛰어들었다가 한 방에 다 정리된 게 외환위기죠. 그 바람에 수많은 사람들이 실업자가 되고요. 천구백오십 년대생 출신의 기업 다니는 사람들이 그 외환위기를 통해서, 그쵸? 제가 오십오 년생인데 이 세대가요, 구십칠 년에 즉 마흔두세 살이겠죠. 한창 직장 다닐 나이에 이 친구들이 오십, 오십 년대생들이 사그리 다 그만뒀습니다. 그러면서 육십 년대생, 흔히 팔십육 세대, 이 세대들이 정치권에서도 민주화운동을 통해서 권력을 잡았고요. 또 직장에서도 선배들이 다 잘리는 바람에 있다가 나중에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됐죠. 그러면서 우리나라 기업의 또 풍토도 바뀌고요. 그런 것이 이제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잖아요. 그죠? 그 가운데 있는 때가 이천이 년. 우리가 월드컵 사 강 갔을 때, 이때부터가 우리나라가 이제 풍요의 세월이 시작됐습니다. 대표적인 특징, 강남의 타워 팰리스라고 하는 탑형 아파트. 그전 아파트는 수평이었는데 이제 높이죠. 이게 뭐냐? 양극화를 상징하는 아파트입니다. 그 다음부터 복도식 아파트는 서민형 아파트고요. 엘리베이터 내리면은 양쪽에 문이 있는 그 타워형 아파트, 탑형 아파트죠. 이게 뭐냐, 이제 부의 상징이죠. 그 바람에 모든 아파트가 다 이제 이렇게 짓기 시작했죠. 그죠? 부산에 가면, 해운대에 가면은, 센텀시티 이런 데 가면은 엄청난 고층 아파트, 주상복합 센터들이 있죠. 그죠? 이게 뭐냐? 양극화입니다, 바로. 그래서 풍요이자 양극화. 이 말은 뭐냐면, 일 년으로 치면 이때가 구월 이십이일경인데요. 그 사이에 농사를 잘한 사람과 농사가 부실했던 사람이 구분되는 거죠. 내 땅에서는 쌀이 풍년인데 저 집은 뭐 이상하게 잘못돼 갖고 뭐 수확이 없어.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갈 때 우리가 시청 앞 광장에서 붉은 악마 수십만이 모여서 응원했잖아요. 저도 그때 이제 강남역에 나가서 뭐 대형 그 모니터 그거 가지고 제 아들하고 같이 그 이탈리아전, 그죠? 이탈리아, 한국 이탈리아전 명승부였죠. 그죠? 우리가 역전했잖아요. 그때 엄청난 국민적 열망과 단결이었거든요. 저는 그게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하나일 수 있었던 마지막 때였다.
붉은 악마 이후에 대한민국은 분열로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부가 생기면 이런 말이 있죠. 고생은 같이 해도 풍요로움을 같이 누리기는 어렵다. 사자성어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죠. 뭐 옛날에 보면 황제가 등장할 때 공신들 나중에 다 정리하고 그죠. 자기 자식하고 뭐 이렇게 남기고 싹쓸이 하잖아요. 그죠? 그처럼 고생은 같이 하지만 다 같이 좋은 시절을 누리기는 쉽지가 않다. 참 인간이라는 게 이제 그때 인간의 어떤 내면이 나오는 건데, 붉은 악마가 시청 광장을 메웠을 때가 <clears throat> 대한민국이 사실상 마지막으로 하나였던 때는 이천이 년이었다. 제 머릿속에는 이십 년 전의 일이지만 여전히 생생히 기억납니다. 그리고 이때부터 등장한 것이 뭐냐? 바로 삼성그룹이 그때부터 글로벌 삼성. 이제 그냥 삼성이 아니고요. 글로벌 삼성이죠. 제가 예전에 유럽을 여행 간 적이 있는데요. 가전제품 파는 매장에 들어갔었는데 파리에요. 삼성 테레비가 저 구석에 있긴 있더라고요. 싸구려예요. 그런데 이천이 년 지나서 해외가 그 파리에 갔다 온 친구가 뭐라냐면, 뭐 삼성 모니터가 티비가 매장 한가운데에 딱 들어가니까 매장 입구에 딱 그냥 가장 대표적인 그 장소에 삼성 테레비가 큰 게 딱 있어. 글로벌 삼성이죠. 그때부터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서 글로벌 수준에 진입하는 기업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죠. 그러면서 일부 중소기업들은 점점 더 이렇게 뭐 좀비 기업이 돼가고, 또 일부는 생산 단가 때문에 다 중국으로 갔어요. 생산을 중국에서 하거나 중국에서 오이엠을 맡기거나 <clears throat> 가져와서 그냥 마지막 손만 보고 국내에서 팔거나, 뭐 인건비 싸움에서 안 되니까요. 이게 뭐냐? 기업들도 양극화가 된 거고요. 대기업들은 고액 연봉. 그러면서 이제 신이 내린 직장이 생기기 시작하죠. 신이 내린 직장. 흔히 공기업. 그죠? 공기업.
공기업 근무 조건도 나쁘지 않고 연봉도 세죠. 뭐 문제가 아마 있을 거예요, 여기도. 그 하여튼 뭐 제가 그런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, 이때부터 직장도 그래서 이런데 뭐 대기업이나 공기업에 들어가려면 필요한 게 있어요. 그게 뭐냐? 스펙이죠, 스펙. 스페, specification. 참, 그죠? 줄여서 스펙. 이런 데 들어가려면 영어도 할 줄 알아야 되고, 뭐 어학연수도 갔다 와야 되고, 뭐 등등등 이제 스펙을 쌓아야지만 글로벌 인재로서 활동할 수 있다. 그리고 뭐 미국 가서 나중에 한국에서도 하죠. 엠비에이. 인문학과라는 게 별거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경영학 석사 졸업장. 저는 이걸 갖다가 뭐라 부르냐면 무바. 너 무, 무바 했냐? 아, 무바 땄지. 아, 근데 돈도 안 돼. 그냥 돈만 갖다 바치고 뭐 아무것도 아니야. 그럼 엠비에이. 그때부터 어떤 일이 발생하냐. 부모들은 그냥 자녀들한테 그냥 엄청난 투자를 해야 돼요. 그 믿는 건 딱 하나죠. 살고 있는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. 뭐 노후 대비도 안 돼요. 그냥 아파트 가, 가격이 올라가서 나중에 그걸로 또 뭐 자식들 장가 보내고 어쩌고 하고 나면 남는 것도 없어요. 또 소비 수준도 굉장히 높아졌죠. 이게 우리나라 국운의 가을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알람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